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이일 연중 삼십이 주간 금요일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십칠 장 루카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사람의 아들의 날도, 에, 종말을 얘기하죠. 사람의 아들이 오는 그날, 사람의 아들의 날에도 노아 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였는데 홍수가 닥쳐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이 엄청난 일들이 갑자기 일어난 것일까요? 어, 호주도 이천십구 년도에 bushfire, 산불이 그렇게 나더니 또 그 다음에 작년이죠. 또 코로나가 왔고요. 코로나뿐입니까? 전 세계적으로 사스라든가 메르스라든가 또 코로나가 또 왔고 또 작년보다 올해는 또 델타다, 또 뭐 변이 왔다, 플러스다. 그런 이런 모든 것들이 원인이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 말씀하시는 예수님께서 말씀 원인이라고 하는 것은 작은 원인인 듯 하지만 자주 발생하는 거다. 원인은 바로 작은 건데 그 작은 것들이 자주 발생해서 큰 재앙이 일어난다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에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것이 원인이라는 거죠. 이 정도 하나쯤이야. 분리수거 이 정도 하나 안 해도 그만이고 뭐 이 정도 하나쯤이야. 저도 그런 걸 많이 반성해요. 음, 많이 반성합니다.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 것, 그것이 원인이고 바로 그 원인은, 이런 재앙의 원인은 큰 데서 온 것이 아니라 작은 것에서 재앙을 일어난다. 재앙이 일어난다는 거죠. 특별히 물질적인 필요에만 집착할 때 바로 재앙은 일어난다는 것. 따라서 늘 말씀드렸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포스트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 영적 세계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영적 세계라고 해가지고 붕붕 떠다니는 삶이 아니에요. 영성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땅에 디디면서 하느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내 안에 바로 영의 움직임에 민감하는 걸 얘기하면, 늘 말씀드렸지만 우리 인간은 어떻게 영과 영혼과 몸으로 합성된 구성 요소라고 했죠. 몸은 음식을 통해서 움직여요. 그러면 영혼, 생각과 마음은 무엇을 통해서 움직일까요? 바로 하느님의 영인, 영이 기도하게 하고 영이 생각을 걸러내고 영이 마음을 맑게 해주는 걸 통해서 일어납니다. 인간의 음식은요, 몸을 움직이는 음식과 영혼을 움직이는 영, 따라 영과 음식, 음식은 뭐예요? 물질이고 영은 바로 하느님의 숨이잖아요. 같이 움직여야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 생각이 없이 일어나는 재앙을 막기 위해서 우리 그리스도교는 성찰과 식별이라고 하는 이 이천 년의 가치를 저는 여러분께 나누고 싶어요. 이것이 바로 영혼 돌봄을 위해서 그런 거죠. 우리 인간도 많이 발달했는데 몸도 발달하고 행동도 발달하고 인지도 발달했는데 생각이 이 퍼센트 정도만 발달했다는 말은 우리가 많이 생각해 봐야 되겠죠. 성찰과 식별이 뭐겠습니까? 성찰과 식별은요, 공동적으로 바라보는 걸 얘기합니다. 무엇을 바라보느냐? 일단 나를 바라봐야 되죠. 내, 나를 바라본다는 것은 내 생각을 바라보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내 몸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들여다본 내가 어, 만나는 사람과의 관계를 들여다보는 것이고 또 내가 만나는 사건과의 관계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건데, 식별은 그런 점에서 더 구체적인 건데, 성찰은 바로 바라보는 것인데 세게 바라봐야 되고 깊이 바라봐야 되고 그리고 자세하게 바라봐야 됩니다. 이것이 먼저예요. 성찰과 식별은 같은 공통점이 많아요. 바라본다는 건 공통점인데, 그러면 식별은 뭐냐? 식별이라고 하는 것은 자세히 바라보고 세게 바라보고 정말 세밀하게 바라보지만 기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렸죠. 나를 바라보는 거에 있어서는 거울, 상대방과 세상을 바라보는 거에 있어서는 맑은 유리창과 같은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 거울과 창문이 바로 복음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나를 바라보는 거울, 세상과 사람을 바라보는 맑은 유리창을 통해서 바라보면서 식별은 뭐냐? 그렇게 바라보는 것이 성찰이고, 식별은 뭐냐면 그렇게 바라본 결과, 결과 악에서 분명히 그것이 악이라고 한다면 악을 이겨내는 것인데, 이겨낸다는 것은 싸운다는 것이 아니라 도망가는 걸 얘기합니다. 악이라는 것이 분명하다면 도망가세요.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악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악에서 구해달라고 하잖아요. 주님의 기도에서. 악에서 구해소서 하는 말이 주님의 기도에서 나오는 말이잖아요. 하느님이 아니면 할 수가 없어요. 성경에도 그렇잖아요. 제자들이 저들은 응? 마귀를 쫓아내는데 우리는 왜 못합니까? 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 하잖아요. 믿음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믿음, 어떤 믿음? 악에서 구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나를 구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악이라는 것이 확실하면 도망가는 게 최고예요. 삼십육 개 준행랑. 왜냐하면 악과 이기면 내가 악이 되는 거잖아요. 악을 이기는데 내가 악, 악이 안 되겠습니까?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도 여러분들 이 성찰과 식별을 통해서 우리는 일상의 이 재앙도 막아내고 개인적인 그런 정화와 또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삼십이 절에서 너희는 롯의 아내를 기억하여라. 롯은 누굽니까? 소금 기둥이 된 사람이잖아요. 그죠? 이건 뭡니까? 이것은 죄의 상징이에요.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아내를 기억하여라. 죄의 상징을 똑바로 기억하라. 바라봐라. 이런 거죠. 바라봐라. 바라봐서 알면서 길을 바꾸지 않는 것이 바로 재앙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주인의식을 가져야 돼요. 성당에서도 우리는 주인입니다. 그러나 주인은 뭐냐? 내 소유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주인의 시선으로 살아가는, 주인의 시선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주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하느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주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 소유, 내가 마음대로 한다. 이것이 주인이 아니죠. 내 마음대로 한다는 것은 정말 그것은 주인이 아니라 뭘, 그 사소한 것에 망하게 하는 지름길로 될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그날 밤에 두 사람이 한 침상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함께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이게 뭘까요? 비극이잖아요. 그죠? 비극. 비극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몇 명이 사망했습니다. 그것도 비극이죠. 몇 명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불씨화해서 많이 이런 그 맨 획태가 불탔습니다. 이것이 비극이라기보다는 비극은 뭐냐면 비극적인 삶의 결과를 모르는 것이 비극이에요. 성찰 식별이라는 거죠. 우리가 매번 미사 때 내 탓이요 내 탓이요 하면서 생각과 말과 행동 그리고 자주 의무를 소홀히 했다고 하는 것, 생각을 가장 먼저 바라보는 것이 이유가 있는 거예요. 성찰 식별입니다. 고백의 기도에서 참회하면서 그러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가톨릭의 삼 종 세트가 뭐냐? 참회, 그러니까 성찰, 참회, 식별. 참회는 성찰하고 식별한 것에 대해서, 성찰한 것에 대해서 내가 창피하게 생각하는 거, 내가 후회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 삼 종 세트를 유사한 거지만 각각 달라요. 성찰은 자세히 바라보는 것, 식별은 기준으로 바라보는 것, 그래서 하느님의 뜻이 아닌 것, 예수님의 뜻이 아닌 것, 나쁜 생각, 악, 이것에서 도망가는 걸 얘기하고, 에, 참회는 미안하게 생각하고 창피하게 생각하고 다시 새롭게 결정하고 살아가는 걸 얘기합니다. 내 마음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는 날이 바로 예수님의 사람의 아들의 날입니다. 종말때이죠. 종말은 끝나는 날이 아닙니다. 주님을 만나는 날이기 때문에 사 세기의 마카리오 영성가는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은 양과 비슷하다, 양떼와 비슷하다.
내면에는 염소일지 모르고 늑대일지 모르는데 겉으로는 다 양이라는 거죠. 하지만 양인지 염소인지 내면이 드러나는 날이 바로 그 종말때이고, 그것은 성찰과 식별로 우리는 충분히 이겨내고 재앙도 이겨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성찰, 식별 이걸 통해서 살아갈 수 있는 참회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반복합니다. 감사합니다.